안녕하십니까. 팩트골프의 전현욱 프로입니다. 팩트골프는 변하지 않는 사실을 근거로 빠른 골프 실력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레슨입니다. 자, 오늘의 팩트! 눈 감고 게임하기. 자, 4단계 스윙에 자기 평균 거리를 알고 났으면, 네? 게임을 들어가시면서 정확하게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행한다. 뭘 판단하느냐? 일단은 안전한 곳, 어디가 안전하고 자기 평균 거리가 어떻게 나가는지를 알고서 이제 공략 지점을 설정하고, 공략 지점이 만약에 목표 지점이 설정이 되어 있으면 무조건 이제 내가 드라이버라는 클럽을 잡았어요. 또는 다른 유틸리티, 우드 어떤 클럽이든 잡아도 관계는 없어요. 그 클럽에 맞게 그 클럽을 설정을 결정을 했으면 이제 실행을 하는데, 이 실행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행한다. 이거는 판단 결정은 지형 지물을 보면서 판단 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행 부분, 이 실행 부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4단계 스윙이라는 걸 배우신 거예요. 그러면 지금 4단계 스윙으로 할 거라고 결정을 했고, 드라이버라는 클럽을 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 페이스 마치고 페이스에 내 몸을 정렬하고 왼발 오른발, 이렇게 항상 일정하게 아이언이든 우드든 퍼터든 모든 클럽이 항상 일정하게 페이스 마치고 페이스에 내 몸을 정리하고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클럽을 잡으실 때도 들어서 왼손 오른손, 이렇게 클럽을 잡는 습관이 만들어 지셔야 되는데, 무턱대고 그냥 잡아놓고 들어가서 이렇게 급하게 서둘러서 치면은 무조건 잘못 써요. 잘못 쓰면, 일단은 공 앞에 잘못 쓰면 아무리 좋은 스윙을 배우시고 좋은 스윙을 익히셨다 하더라도 그 스윙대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번마다 공 앞에 쓰는 일정한 절차, 요거를 루틴이라고 하는데, 항상 공 치기 전에 항상 내가 일정한 절차를 루틴이라고 하는데, 이 루틴을 항상 가지셔야 돼요. 사람마다 각각의 루틴이 약간씩 차이가 있어도 기본적으로 공 뒤에 티를 꽂아놓고 뒤로 물러나서 목표 설정하고, 그 다음에 목표에 맞게, 목표를 저기 멀리 목표보다는 그 목표에서 쭉 가까이서 요 앞에 1m 앞에 가상의 목표 지점을 찍고 그 목표에 페이스를 맞추고 페이스에 내 몸을 정렬하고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왼손 오른발. 빈스윙을 해도 좋고 빈스윙을 안 해도 좋은데, 집중력이 많으신 분들은 빈스윙을 이렇게 한 번이라도 해서 이 느낌하고 똑같이만 칠 수만 있다면 빈스윙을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래서 고수일수록 이제 조금 빈스윙을 하는데, 이 초보 때는 빈스윙 안 하고 집중력이 조금뿐이 없으시기 때문에 빈스윙 안 하고 바로 쳐도 돼요. 그거는 이제 자기 취향이니까. 자, 오늘 게임을 눈 가리고 게임을 한번 합니다. 자, 저도 마찬가지로 일단은 페이스를 맞춰 놓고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그대로 준비하고 내리고 그대로 4단계 돌고 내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다시 이렇게. 그리고 나서 보면, 자, 어느 정도 갔어요.
페어웨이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그러면 이제 멀리 남았으니까 191m. 근데 조금 우측에 위험도가 있어요. 그러면 살짝 요만큼만 방향을 틀어놓고 교정을 해놓고, 저는 유틸리티 지금 연습하신 5가지 골프채만 이용해서 제가 눈 감고 초보자가 치는 만큼 연습 초보자가 숙달한 만큼의 제가 페널티로 눈을 가리고 칩니다. 페이스를 마치고 페이스에 내 몸을 정렬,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눈 가리고 4단계로 다시 한번 공 좀 확인해보고 그대로 4단계만. 확실히 눈을 가리니까 정타가 안 맞습니다. 자, 정타가 안 맞아도 어느 정도 갔어요. 자, 43m.
페어웨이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43m면 네? 전에 웨지로 2단계, 그죠? 2단계 스윙으로 2단계 스윙 그대로 페이스 마치고 2단계 스윙으로 저는 결정을 했어요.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행한다. 이거 절대 법칙이니까 나는 2단계 스윙으로 56도라는 웨지 가지고 2단계 스윙으로 할 거야. 페이스 마치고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뒤로 물러나서 빈스윙 2단계 해보면 더더욱 좋고, 이 상태에서 이제 접근 들어가서 똑같이 안대 가리고 2단계 합니다.
방향이 이상하게 갔네요.
프렌즈. 1번 고객님 퍼팅하세요.
자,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생크성으로 공이 맞아 눈을 가리니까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네요. 자, 그러면 퍼터. 다른 건 몰라도 이제 퍼터는 그래도 보고 쳐야 되니까 퍼터 하나만큼은 안대를 그대로 눈으로 보면서 칠게요. 자, 약간 우측으로 좌측으로 내려가는 내리막 라인 한 8m 정도만 치면 될 것 같네요. 8m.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8m. 하나, 둘, 셋. 내리막이 아주 심해요.
그린.
좀 셌습니다.
1번 고객님 퍼팅하세요. 파 찬스.
자, 똑바로 5m.
그린.
퍼터가 안 들어갑니다. 자, 2번 홀.
보기.
1번 홀은 보기로 끝났습니다. 퍼터를 3퍼터를 했네요. 자, 2번 홀.
다음 홀 로딩 중입니다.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자, 2번 홀도 똑같이 뭐 그렇게 크게 판단하고 결정을 했을 때 그렇게 그냥 그대로 저 화살표 목표로 잘 섰으니까 그대로 루틴만 밟아가면서 페이스 마치고 페이스에 내 몸 정렬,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뒤로 물러나서 빈스윙. 자, 느낌 왔으면 접근 들어가서 어드레스 싹 하고 안대 착용하고 그대로 스윙합니다. 하나, 둘. 어우, 벙커에 빠져요.
벙커.
확실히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눈을 가리고 스윙을 하니까 균형이 흐트러지네요. 자, 오르막에 7번 아이언으로 홀스윙 4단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160 정도 생각하고 7번 아이언 거침없이 4단계를 하겠습니다. 페이스 마치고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뒤로 물러나서 빈스윙 한번. 자, 그 상태로 안대 가리고 어우, 정타가 안 맞으네요. 확실히 안대를 가리니까
러프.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눈 감고 치니까 확실히 힘이 듭니다. 자, 요거는 22m, 오르막 1m니까 1단계, 1단계 조금 거침없이 준비를 페이스 마치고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1단계 하나, 둘, 셋. 자, 1단계로 1단계 준비하고 그대로 1단계 거침없이 하나, 둘, 셋. 좀 센 것 같아요. 너무 세게 들어갔어요.
러프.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다시 1단계에 가볍게 반 단계로 1단계 가볍게 10m만 치면 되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깝게 서서 안대 가리고 이것도 셉니다.
나이스 어프로치. 1번 고객님 퍼팅하세요.
자, 퍼터 하나만큼은 안대를 눈을 안 가리고 칠게요. 공을, 목표를 항상 퍼터라는 거 목표를 보면서 감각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퍼터는 그대로 왼쪽으로 6m 치는데 왼쪽 홀컵 끝. 네.
보기.
보기. 자, 골프에서 절대 법칙은 판단하고 결정하고 실행한다.
다음 홀 로딩 중입니다.
그리고 스윙으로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지금처럼. 제가 눈을 가리고 해도 이렇게 보기나 더블 보기, 초보자의 목표는 더블 보기만 하자. 처음 스크린을 하든 필드를 처음 나가시든 더블 보기만 하자. 나는 항상 한 홀에 2개 정도의 실수를 한다. 제가 이렇게 안대를 꼈으니까 저는 보기 플레이만 해볼게요. 보기 플레이. 페이스 마치고 페이스에 내 몸을 정렬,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뒤로 물러나서 빈스윙. 자, 이 상태로 준비 딱 하고 안대를 내리고 4단계 합니다.
어우, 균형이 흐트러졌어요. 자, 이렇게 균형이 흐트러져도 어느 정도는 나가게끔 골프채는 설계가 되어 있어요.
러프. 1번 고객님 스윙하세요.
스윙으로, 즉 4단계 스윙을 하면, 자, 7번 아이언. 근데 7번 아이언인데 지금 120, 125에 오르막이 5m, 거기다 러프 지역이라 135m. 그러면 4단계로는 쓸 거고 3단계 스윙을 할 겁니다. 3단계 스윙. 페이스 마치고 왼발 오른발 왼손 오른손 뒤로 물러나서 3단계 하나 둘. 네, 됐습니다. 그대로 내려, 안대 내리고 3단계 그대로 하나. 네, 3단계 하니까 그대로 일단은 그린에는 가 있습니다.
Nice on green.
자, 그러면
1번 고객님 퍼팅하세요. 나이스 찬스 버디.
퍼터는 안경 하나를 안대를 안 내리고, 자, 아무것도 없이 내리막 한 5m만 치면 될 것 같네요. 네, 버디 잡았습니다.